바름, 잘 들어갔어?
응, 오빠. 난 잘 들어왔어. 오늘 너무 고마워. 오빠가 오늘 나한테 프로포즈 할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 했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예쁘게 하고 올걸.
괜찮아. 학교 다닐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예뻤던 적 없어. 당직 때 3일 안 씻은 얼굴도 내 눈엔 엄청 예뻤는데?
아이, 부끄럽게.
부모님께는 말씀드렸어?
들어가자마자 엄청 큰 꽃다발 보시곤 그게 뭐냐고, 오늘 무슨 날이었냐고 나보다 더 들뜨셔서 물어보시던데?
그래서 프로포즈 받았다고 했어?
당연히 이야기했지. 우리 부모님이 나보다 오빠를 더 좋아해. 학교 다닐 때도 오빠 착하고 똑똑하기까지 하다고 얼마나 좋아하셨었는데.
<laughs> 나 그렇게 잘난 놈 아닌데 조금 쑥스럽다.
에이, 잘나고 못나고가 어딨어. 나한테 잘하고 환자들한테 잘하고 부모님들께 잘하면 된 거지. 잘난 사람이 뭐 별거야? 나한테 제일 잘나면 된 거지.
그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내 프로포즈 받아줘서 더 고마워, 바름아.
내가 더 고마워, 오빠. 오빠네 부모님께는 말씀드렸어?
어? 아, 곧 말씀드려야지.
얼른 나도 오빠네 부모님 뵙고 싶어. 못난 며느리 들어온다고 반대하시면 어쩌지?
에이, 무슨 소리를. 우리 부모님 그럴 뿐 아니셔. 되려 나보고 잘하라고 닥달하실 거야.
<laughs> 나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다. 오빠, 오늘 준비하느라 많이 피곤했을 텐데 얼른 자고 내일 또 일찍 나가야 하니까.
그래, 너도 잘 자. 엄마, 아버지, 꼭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번 주는 집에 갈 시간이 안 나서 카톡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가족 단톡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어머, 그래? 아, 요새는 이런 기능도 있구나. 세상 참 편리해졌네. 근데 무슨 일 있니?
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정말이냐? 네가 몇 년 전에 사귄다고 했던 같은 병원 아가씨 말이야?
네, 맞아요. 성품도 정말 착하고 바르게 자랐어요. 부모님께도 잘하는 아이여서 분명 엄마랑 아빠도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어머, 그 아가씨네 집 대대적인 의사 집안에 잘 산다고 하지 않았나?
그렇긴 한데 바름이 부모님께서 절 정말 좋아하세요. 어제 프로포즈 했었는데 다행히도 두 분은 허락하신 모양이에요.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긴 건 아비로서 정말 축하해야 할 일이다만 나는 그 아가씨가 우리 상황을 보고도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들지 모르겠다. 엄마 생각도 마찬가지야. 결혼할 상대가 생긴 건 엄마로서 정말 기쁘지만 집안의 격차가 정말 많이 나니 혹시나 그 아가씨가 불편해하지는 않을지, 그리고 그 집안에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이것저것 걱정되는 게 너무 많구나.
두 분이 걱정하시는 게 어떤 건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도 불안해하지 마세요. 바름이가 그럴 애였다면 결혼할 결심조차 하지 않았을 거예요. 잘 사는 집이라고 해도 바름이 부모님들도 좋으신 분이니 절대 저희 집을 무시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건 가봐야 아는 일이지. 아빠는 잘 모르겠구나. 그 아가씨는 우리 집 사정을 알고 있니?
그렇게 자세하게까지는 이야기한 적은 없어요.
그럼 이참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그 아가씨가 정말 좋은 아가씨이고 네가 결혼할 마음이 확고하다면 우리가 농아인이라는 것과 집안의 수준이 확실하게 차이가 날 거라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해봐야 해. 엄마 말이 맞다. 그 아가씨의 인품이 어떤지를 떠나서 아가씨 부모님의 의견도 들어야 하고 이것저것 생각해야 할 게 많다. 결혼은 둘만 좋다고 해서 무턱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알겠어요, 그럼. 오늘 저녁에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괜찮다고 하면 다시 이야기를 드릴게요. 바름아, 나 진지하게 할 이야기가 있어.
응, 뭔데? 말해봐.
나 너랑 5년 동안 만나면서 우리 집에 대한 이야기 잘 한 적 없었지?
그랬지? 오빠는 집에 대한 이야기랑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잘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어차피 내가 프로포즈도 했고 우리 결혼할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무슨 이야긴데 이렇게까지 무게를 잡아.
사실 우리 부모님 농하셔. 쉽게 말하면 들을 수 없어서 말을 하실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집, 네가 자라왔던 환경이랑은 다르게 정말 평범하디 평범한 집안이야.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어. 이제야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정말 미안해. 화가 나고 배신감이 들거나 그렇다면 지금 날 떠나도 좋아.
아, 그럼 내가 수화를 배우면 되는 건가?
뭐라고?
내가 그 정도 이야기에 오빠를 버릴 정도의 사람으로 보였어? 조금 실망인데?
아니, 너 화 안 나? 여태까지 말을 안 하고 있었던 부분이잖아.
조금 놀라긴 했어. 그런데 그게 결혼하는데 흠이 되나? 들으실 수 없으면 수화를 하면 되고, 수화도 잘 못하시면 글로 이야기하면 되잖아. 그리고 잘 살고 못 살고 이 시대에 그게 중요해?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은 많이 당황하실지도 몰라.
그건 내가 알아서 할 문제지. 오빠가 생각할 게 아니야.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
바름아, 정말 고맙다. 아, 내가 여자 하나는 정말 잘 만난 것 같아.
알면 좀 잘해. 아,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날짜를 잡자고 하시는데 어떡할까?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도 준비가 아직 안 되셨고.
그럼 내일 부모님께 말씀을 드릴게. 그리고 나서 말해도 될까?
그래, 그럼 그렇게 해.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자고 내일 다시 이야기해보자.
오빠, 점심은 먹었어?
이제야 먹네. 너무 바빴어. 부모님하고 이야기는 잘 해봤어?
이야기 드렸는데 그게
역시 반대하시지?
왜 여태까지 말을 안 했냐고 하시면서 당장 수화 공부를 하시겠다고 하셨어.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얼굴 뵙기 전에 카톡 같은 걸로다가 시원하게 맘 터놓고 얘기 나누자고 하셔. 오빠 생각은 어때?
아, 나 진짜 숨 참았어. 정말 괜찮다고 하신 거야?
봐, 우리 엄마 아빠 막힌 사람 아니라고 했지? 오빠가 괜한 걱정한 거라니까.
정말 고마워, 바름아. 내가 너랑 어머님, 아버님한테 평생 잘하고 살게.
오빠만 잘하면 될 일이야? 나도 어머님 아버님께 잘하고 오빠한테 잘해야지. 오빠, 한 가지 부탁할 게 있어.
뭔데?
다음부터 이런 이야기를 할 거면 바로바로 말을 해줘.
우리 가족 다른 사람들 눈에는 금수저로 보이고 그렇겠지만 전혀 아니야. 우리도 정말 평범한 가족이고 편견 없고 색안경 없이 살고 있어. 그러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그런 걱정도 하지 마. 알겠지?
알겠어. 그럴게. 그 부분에 대해선 정말 미안해.
아니야. 그러면 어머님 아버님이랑 충분히 이야기해보고 괜찮다고 하시면 며칠 뒤쯤에 내가 자리를 만들어 볼게.
고마워, 바름아. 퇴근까지 파이팅하자.
오빠도 진료 파이팅이야.
엄마, 아버지, 바름이랑 이야기 다 끝냈어요. 그래, 그 아가씨는 뭐라고 그래? 별로라고 그러지? 아니요. 되려 제가 혼났어요. 그런 생각 가지지 말라면서요.
아, 정말이야? 그럼 아가씨 부모님은 반대하지 않으시고?
어머님, 아버님도 마찬가지셨어요. 되려 부모님께서 들을 수도 말할 수도 없다는 걸 아시고는 당장이라도 수화를 배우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대요.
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구나. 그럼 상견례를 하자거나 그런 얘기는 안 했어?
안 그래도 얼굴을 뵙기 전에 카톡 단톡방 같은 걸로 먼저 마음 터놓고 이야기를 하자고 하셨어요.
그분들이 먼저 그 얘기를 하셨다면 그러는 게 좋겠구나.
우리한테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니 이틀 정도 뒤에 자리를 마련해보자. 네, 알겠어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상견례 전에 먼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셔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름이 아빠 온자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름이 엄마 나조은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의대 엄마 강수아라고 해요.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의대 아빠 이무원입니다. 만나 뵙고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이런 자리에 뵙게 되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온바름이라고 합니다. 오빠랑 만난 지는 몇 년이 되었는데 이제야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죄송해요.
아이, 죄송하다니요. 되려 우리가 더 미안해요. 정말 금지옥엽 키우셨을 텐데 우리 집안에 들어오게 해서. 아니요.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되려 저는 두 분이 존경스러운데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정말 훌륭하게 키워내셨습니다. 인품도 좋고 똑똑하니 세상 부러울 게 없으시겠습니다.
저희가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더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요.
아닙니다. 사실 말씀드리기 민망하지만 저는 두 분이 저희 사정을 들으시면 당연히 결혼을 반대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희 집안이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아무런 어려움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사실 저희도 잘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의대를 저렇게 훌륭하게 키워내신 예비 사돈께서 더 대단하고 훌륭한 분이시지요.
우리 바름이 아직 철이 덜 들어서 되려 의대가 힘들까봐 더 걱정이에요. 어머님, 아버님 걱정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오빠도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머님, 아버님은 정말 훌륭한 분이세요. 제가 더 많이 노력하고 노력해서 딸 같은 며느리가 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는 걱정 붙들어 매세요.
저희가 정말 좋은 며느리 사돈을 얻은 것 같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의대 많이 부족한 녀석이지만 앞으로 좋은 남편이자 사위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가르치겠습니다. 저희야말로 훌륭하신 사위와 사돈을 얻어 정말 기쁩니다. 저희 바름이도 많이 부족하지만 이름처럼 바른 며느리가 될 수 있게 집사람이랑 제가 많이 가르치겠습니다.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십시오. 바름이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지만 저도 정말 좋은 사위, 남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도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열심히 공부하고 배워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사돈. 저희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조금은 불안했었던 저희의 결혼. 아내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는 저희 부모님과 저희 부모님을 항상 배려해주시고 저를 최고의 사위라고 말씀해주시는 장인 장모님 덕분에 하루하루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좋은 의사, 좋은 사위, 좋은 아들이 되기 위해 하루하루 발전해 나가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